지금부터 3라운드 투표를 시작합니다. 뒤에 있는 1번부터 4번 중에 가장 이수영 같지 않은 사람의 번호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탈락자가 결정이 됩니다. 3초 드리겠습니다. 셋, 둘, 하나, 그만! 자, 이제 지금부터 히든싱어의 얼굴을 공개합니다.
취한데 만남은 짧았지만 취한데 만남은 짧았지만 빗장 열어 자리했죠. 맺지 못한 때도 맺지 못한 때도 후회하지 않죠. 영원한 건 없으니까. 운명이라고 하죠. 거부할 수가 없죠. 인생에 이처럼 아름다운 날 또다시 올 수 있을까요? 하고픈 말 많지만 당신은 아실 테죠. 먼 길 돌아 만나게 되는 날 나를 놓지 말아요. 인생에 못한 사랑, 인생에 못한 인연, 먼 길 돌아 다시 만나는 날 나를 놓지 마.
자, 자, 가장 많은 환호성이 나왔습니다. 일단 저 1번 분이 등장을 하자마자 이수영 씨의 절친인 이기찬 씨가 뭐야를 외쳤습니다. 예.
아, 저분은 정체가 뭐죠 도대체?
<laughs> 아, 절친도 속인 거예요?
아, 저는 이번에 정말 노래 시작하자마자 아, 1번이네 1번.
예.
또 1번이네.
이게 지금 바보로 만들어.
그랬거든요.
왜냐면
네.
예.
이기찬 씨가 딱 나오자마자 형,
예.
제가 봤어요. 1번 맞죠?
그래서 제가 아, 이번에 좀 티난다.
그랬더니
<laughs>
둘 다 1번인 줄 알았는데
두 분을 덤앤더머로 만들었어요.
아니 근데 저도 깜짝 놀랐어요.
예. 네.
이 곡의 라이브 버전을 듣고 하신 거라서 그때 저의 떨림까지도 똑같이 하셔서 저는 지금 안정된 상태란 말이죠.
네. 네.
너무 놀라웠었어요.
그렇습니다.
아 근데 4번 우리 4번님은
큰일 났어요.
네, 4번. 네, 4번 님이요. <laughs> 예.
<laughs>
정체가.
손 포즈가 연구하신 것 같아요.
네.
정말 이수영 씨를.
저는 손에 본드 붙은 줄 알았어요. <laughs> 뭐 이렇게 자꾸 뛰어요? 예. 아, 이거를 정말 이수영 씨를 연구를 많이 하신 거거든요. 예. 알겠습니다. 어떤 사연이 있는지 잠시 뒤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